엉밑살을 굉장히 땡땡하게 올려줘요.
이게 내 허리인가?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
통기성이 좋은 제품이구나.
감싸주는 듯한 느낌? 안 들어가면 어떡하나. 좀 다리가 좀 살이 있어가지고. 근데 그냥 숭덩숭덩 들어가 좀 편하게 감싸주는 듯한 느낌?
난 다 맞을 것 같은데 <laughs> 걱정했어요. 작았는데 입으니까 내 몸에 딱 맞는 것 같은 느낌이 드니까 살 빠진 것 같은데 뭐 좀 달라진 것 같은데.
오래 입었을 때 불편하지 않는다는 게 너무 신기했고요. 그 장점이 바로 부위별로 패턴이 들어갔기 때문인 것 같아요.
보정 능력은 정말 좋은데 굉장히 가볍고 안 입은 것 같은.
통기성이 안 좋은 게 레깅스라고 생각했는데 이건 되게 쾌적하고 숨 쉬는 느낌?
숨 막히거나 그런 거 없이 탄력 있게
핏이 착 붙어가지고 훨씬 움직이는 게 더 좋더라고요. 근데 진짜 편해요, 확실히. 이렇게 했을 때 오.
레깅스가 살아있는 것처럼 알아서 라인 딱 잡아주는 것 같아요.
얘는 이제 너무 편하게 입을 수 있어서 다 잡아주면서도 시원하게 운동할 수 있어서 제 몸에 딱 맞게 알아서 자리를 잘 잡아주는 것 같아요.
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제가 딱 입었을 때 굉장히 편하고 건조가 빨리 된다고 해야 되나? 통기성이 좋은 제품이구나 이런 느낌을 되게 많이 받았고 내가 원하는 부위는 딱 보정이 되는?
입으려고 딱 봤는데 안쪽에 그 패턴들이 좀 들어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확실히 엉덩이 쪽은 되게 잘 잡아주면서 나머지 부분들은 되게 편한 느낌?
엉밑살을 굉장히 땡땡하게 올려줘요.
가끔 Y존이 이렇게 신경 쓰이는 경우가 있는데 잘 매끄럽게 잡아줘서 허벅지 라인이 조금 더 매끈해 보이는 느낌이었고
안에 벌집 같은 게 있더라고요. 딱 잡아주니까 내가 이게 내 허리인가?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
세상에 없던
처음 만나는
최초의 레깅스.
입은 순간 느껴지는 부위별 파워 보정.
숨쉬는 파워 보정 레깅스.
Audio Jungle.